안녕하십니까. 창원 쏘옥 뉴스 김현정입니다.
예술품이 된 쓰레기통. 이 쓰레기통으로부터 욕조 거품들이 계속 생성되면서 전체가 거대한 거품꽃으로 둘러싸인 부케가 되었습니다. 내부에 헬륨을 채워 가볍게 떠다니게 만든 커다란 투명공의 겉면에는 많은 수의 목탄이 달려 있습니다. 이 공이 거대한 박스 안을 움직이면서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19 이후 대면 접촉에 대한 두려움이 낳은 오늘날 새로운 만남의 유형을 관찰하면서 공론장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작품들 어떠셨나요? 배우 진선규 씨의 목소리로 2020 창원 조각 비엔날레의 전시를 짤막하게나마 감상했는데요. 코로나19로 문화예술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고 연기되는 상황 속에서 2020 창원 조각 비엔날레는 예정대로 어제부터 개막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 반가워하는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서 쏙 올해 비엔날레의 주제 바로 비조각, 가볍거나 유연하거나입니다. 조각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으시죠? 덩치가 큰, 딱딱하고 견고한 것의 개념을 확장해서 가볍거나 유연한 소재와 재료를 가진 이미지의 조각을 이번엔 거시적으로 조망했고요. 특히 올해는 온 오프라인에서 비엔날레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코로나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포스트 팬데믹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가 그 관람객을 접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부가적으로 언택트 온라인 전시의 개념을 유념하고 그러면서 오프라인 전시가 조속히 귀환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일반인들이 관람하는 방식의 그 마음 또는 눈높이 이런 것들 맞춰서 정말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관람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34개국 86팀의 예술인들이 참여하는 2020 창원 조각 비엔날레는 오는 11월 1일까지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통깨를 잘 볶아 쭉 짜낸 참기름. 고소하다는 표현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요. 꽃인내가 느껴지면서 정말이지 군침을 돌게 하죠. 추석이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석 선물 뭐 하지? 이런 고민 많으시죠? 특히 올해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비대면 명절 보내기를 권장하고 있는 만큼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선물 고민도 깊어지는데요. 여기서 쏙 올 추석 선물을 고민하는 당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상품을 준비했습니다. 창원시 지역자활센터 4개소에서 만드는 제품들 눈여겨보시면 좋겠는데요. 근로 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지역의 자활센터, 자활사업을 통해서 상품을 생산하는데요. 주문과 동시에 만드는 참기름과 볶음깨, 각종 즙과 환 등 건강식품, 거기에 커피와 과일, 수제청 등 선택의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역자활센터에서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정직과 신뢰거든요. 그래서 제품에 있어서 절대 뭐 거짓을 한다거나 뭐 사기를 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재료로 정직하게 그리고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실용적인 10,000원대부터 10만 원 안팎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문 방법이 제일 중요하죠. 센터별로 여기 아래로 전화 주문 받고 있습니다. 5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라고 하네요. 주는 이도 받는 이에게도 더 의미 있는 추석 선물을 찾고 계시다면 창원시 지역자활센터의 상품으로 픽해보세요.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꾹, 꾹꾹 깍깍, 소문 뽕뿅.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